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돈이 호주의 돈 이야기 호돈이 이피디 <laughs> 반갑습니다.
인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새로운 손님 모셨습니다.
네.
요즘 너무 주식이 핫하더라고요.
네.
<laughs> 우리 때문인가? <laughs> 많은 사람들이 막 주식을 물어봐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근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세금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특별히 회계사님 모시고 주식에 대한 세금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백성철 회계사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오늘은, 네. 오늘은 이제 M Plus Accounting 대표님, 백성철 회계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백성철 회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어, 요즘에 주식이 좀 핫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주식 매매 시 세금에 관해서 사람들 많이 궁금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단타로 해서 뭐 샀다가 뭐 내일 팔았다가 그게 그 매매했을 때 그게 수익이 생기면 이걸 어떻게 세금에 관련된 세금률이 적용되나.
맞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사실 한국에서는 단타를 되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호주는 단타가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네. 네.
그 왜 힘든지 오늘 한번 회계사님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회계사님.
아, 제가 지금 바로, 바로, 바로 시작을 해도 되는
<laughs>
네, 네,
건가요?
우리 엄청 급하지요?
네.
이렇게
<laughs> 방송이.
네.
갑자기 쑥 들어오셨는데, 제가 뭐 한국 주식에, 제가 한국에서도 주식을 좀 많이 했었어요.
<laughs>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한국에는 주식 매매 대금이 어, 보유량이 십억 미만이었을 때 주식을 사고 팠을 때 조그만 세금을 냅니다.
네. 네네. 네. 아,
농촌, 농어촌 특별세랄지 증권거래세 아주
음.
어, 네네.
조그마한 금액을 내고 따로 양도소득세라는 걸 내질 않아요.
네네.
음.
어, 네네.
한국에서는 집을 팔았을 때 그 양도소득세를 내는데 증권에서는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아서
네. 네네. 음.
음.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단타라 그러죠.
네, 단타.
음.
올랐다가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팔고.
음.
파시고 또 떨어진 거를 사시고 빨리
맞습니다. 네.
음.
올랐을 때 파시고 하루에도 몇 번씩 많이 하세요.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네.
네, 네.
호주는 제가 처음에 이제 주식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게 이천팔 년, 이천칠 년 그때가 이제
음. 어,
음.
지에프씨라고요.
오래되셨네요.
Global Financial Crisis가 있었을
음.
아, 그래서, 맞, 네네네.
때 그때 제가 주식에 처음에 관심을 가지고 그때부터 주식 거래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좋았죠.
아, 그럼 수익을 많이 얻으시겠는데요? <laughs>
네.
네네.
왜냐면 지금 은행주들이
음.
네네.
거의 뭐 반토막 이상으로 떨어졌었거든요.
아,
실제로 M으로 시작되는 은행주가 한
음.
아.
십오 불까지 떨어졌었어요.
아, 네.
오, 올해도 비슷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쵸, 비슷한 상황이죠.
아,
음. 음.
이게 똑같은 상황인데 반신반의 하시고 안 들어가신 분이 진짜 많고요.
네. 네, 네.
네네.
또 다행히 들어가신 분도 있으시고,
네, 네.
네네.
근데 거의 대부분들이 안 들어가셔서 후회하시는 분도 많고요.
음. 음.
들어가셔서 돈을 따셨는데
그쵸.
네네.
네.
근데 세금 걱정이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 세금
어, 팔아야 되나 말아야
네.
걱정 때문에
되나.
팔아야
지금
네.
말아야 되나. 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네.
사실 처음에는 수수료 때문에 걱정이었거든요.
음.
여기는 수수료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쓰셨던 걱정인데 이제 팔려고 보니까 어, 세금이 걱정이네.
그렇죠.
근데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자기 개인 이름이나
네.
음.
네.
아니면 와이프분이랑 둘이 조인트 계좌로 하셔서 사신 거예요.
음.
거의 대부분이 본인 이름으로 그냥 주식 계좌를 그냥 오픈하셨어요.
음. 음. 네네.
자기 관련된 은행에 관련하셔서
네네.
음.
네네.
주식 계좌를 연결시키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거의 대부분 이제 사 대 은행을 쓰시니까
네. 음.
네네네.
네네.
관련된 은행에서 주식 계좌 오픈하시고 매수 주문을 넣고 사시고 계시다가
음. 맞습니다. 네.
음.
만약에 유월 달 안에 파셨어요.
음.
아, 유월 달 안에.
근데 보유한 기간이
네. 네.
음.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미만이었을 때는 여기서는 호주에서는 오십 퍼센트의 capital gain tax discount가 없어요.
네네. 네.
일 년 이상 한 종목을 가지고 있어 보유를 하셨을 때
아. 네네네.
음.
아.
capital gain tax discount라고 오십 퍼센트의 금액을
네.
음.
음.
discount를 해주는 제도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단기 투자를 안 하는 이유도 있고요.
그러면 만불의 수익을 얻었는데 그냥 바로 팔아버리면
네. 그 만불 고스란히 본인의 세금 위로 얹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본인이 거기에서 만불에 대한 세금을 내셔야 돼요.
아.
음.
예를 들어서 어, 어떤 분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계시면서 주식 투자를 하셨는데
아. 네네. 음. 네네.
음.
네.
그분이 회사에서 월급이 예를 들어서 오만 불이세요.
네네.
근데 주식을 잘 하셔가지고 만 불의 수익이 얻었어요.
네. 얻었어.
음.
네네.
그리고 유월 달에 만 불의 수익을 얻어서 되게 해피하셨죠?
음.
네네.
근데 갑자기 연말에 이제 회계사한테 연말 세무사를 하려고 갔는데 만 불이 그 자기의 오만 불 위에 얹어지셨어요.
네. 네.
음.
어.
그러면 세율이 얼마나 되냐면요, 삼십구 퍼센트.
음.
어.
그럼 만 불의 소득에 대한 삼십구 퍼센트가 세금을 내셔야 돼요.
와.
그러면 얼마예요?
음.
실제 얻은 수익은 after tax라고 그러죠?
음. 음.
네네네.
얻은 수익은 육천 불밖에 안 돼요.
음.
반타작이 돼버리네요.
네.
근데 만약에 그분이 일
네.
일 년 기다렸다.
년을 기다리셨어요.
음.
네네.
그럼 만 불이 소득으로 얹어지는 게 아니라 오만 불이 있으시고요.
네.
음.
네.
오천 불만, 오십 퍼센트의
음.
아.
디스카운트가 있다 그랬잖아요.
음.
네네네.
오천 불만 얹어져요.
음.
그러면 세금이 얼마겠어요?
아.
음.
훨씬 더 저렴하네요.
거기에 대한 그냥 훨씬 더
음.
아.
세금 아끼시고요. 그래서 호주는 한국보다 단타하는 게 좀 주고요.
음.
네네네. 네.
음.
또 다른 이유 하나는 dividend가 되게 높아요.
음.
음.
은행주 같은 것도 보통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dividend 하는데 요새 지금 시중은행 이자율 term deposit이 보통 일 퍼센트
네. 네. 음. 음.
음.
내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은행주 같은 경우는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배당이라 그러죠.
네. 네. 아,
그걸
음.
맞습니다.
주니까 배당을 하-, 받으려면은
맞습니다. 네.
음.
일 년에 소유하고 있으면 배당을 두 번 해주거든요.
음.
음.
그 이유 때문에
음.
음.
호주에서는 장기 투자를 조금 더
그래서 은행주를 많이 가지고 계시는 거군요.
근데 호주는 전통적으로 traditional하게 top 텐
네. 네.
음.
주식에 은행주가 꼭 들어가요.
네.
음.
음.
호주가 강한 게 뭐 지하자원주라 했지
네.
음.
아.
은행주라 했지 몇 개 그 정도가 되게 강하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들어가는 거고요.
에이에스엑스 상위 카테고리 딱 보면 은행주가 딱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그렇죠. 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이유가 그런 거 이유군요.
근데 궁금한데 이게 그러면 이걸 이름은 어떻게 되나요?
예, 예, 예. 이러면요.
네.
그 로스는
음.
네.
어, 자기 월급을 또 줄여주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오만 불 버셨던
음.
<laughs>
분이 로스가 또 만 불이 났어요.
네네.
그럴 수 있거든요,
네네.
네네.
충분히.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제 주위에 이렇게 상승장인데도 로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지만 그런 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 로스 만
네네.
네네.
불이
음.
네.
이분의 오만 불의 소득을 줄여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음.
그렇지는 못하고요.
네네.
네.
이 로스는 저희들이 이제 표현으로는 쿼런틴 된다 그래서 이거는 격리돼요.
음. 음.
그래서 추후에 내년에 다시 그게 그 로스를 상쇄시킬 만한 이익이 얻어졌을 때처럼 계속 우리가
음. 네. 네. 네.
음.
보유하면서 캐리 포워드, 그러니까 계속 갖고 있을 수가 있어요.
아. 네네. 네네.
그래서 내년에 또 잘하셔가지고 돈을 잘 버시면
아. 오, 음,
음.
거기서 상쇄를 해줍니다.
그만큼. 음.
로스를.
그러면 이게 그 capital gain tax라고 집도 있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집에서 만약에 만불을 어, 상승됐다.
예.
그래서 만불을 capital gain을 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주식에서 만불을 로스 난 거를 그걸 상쇄할 수 있나요?
음.
상쇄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집은 보통 대부분의 main residency에
어.
음,
exemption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자기 집에서는 capital gain tax를 안 내고요.
안 내고, 네네.
네.
Investment property가 있을 때, 요새는
그쵸, 네.
음.
investment property로 capital gain이 별로 없으신데
음,
네.
로스를 이제 캐리 포워드 하고요.
음, 음,
네.
거기에 대해서 capital gain끼리
음,
네.
거기서 상쇄를 하곤 합니다.
네.
예.
음. 그러면 주식도 종류가 여러, 여러 개가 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뭐 일반 주식도 있을 뿐만 아니라 펀딩하는 뭐 에프티에프라든지 뭐 다른 주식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세금이 혹시 네.
음, 음,
보통은 쉐어를 사시는 건요.
음, 음,
네네.
개별적으로 쉐어를 사시는 거는 사고 팔고 했을 때,
네네.
음,
그 다음에 배당 수익, 사고 팔고 했을 때는 양도소득세를 자기의 개인 이름으로 얹어져서 거기서 marginal tax를 내시는 거고요.
음. 음. 네네.
그 다음에 배당 수익은 또 자기의 위로 얹어져서 인컴이 되는
음,
음.
거고요.
인컴이 되는 거고.
네네.
그 다음에 펀드를 사셨을 때는
음,
네.
펀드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네.
음, 아,
tax report를 또 나눠줘요. 자기들이 어떻게 펀드를 굴려서
아. 네.
음,
펀드에서 인컴이 이렇게 나왔고 capital gain이 이렇게
음.
음,
생겼고 annual taxation report라는 걸 꼭 주게 돼 있어요. 펀드
음,
아.
같은 경우는.
음,
아.
그래서 그거를 받아보고 내가 tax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 apply를 시키고요.
음, 음,
네.
또 뭐 CFD 같은 경우는
네.
음,
그거는 에프엑스 trading이나 share
음,
네.
trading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냥 income expense를 신고하면 되고요. 그
음,
음.
경우는 전문가들이 좀 많이 하시는 거고요.
음,
음, 네.
일반 대중분들은 잘 안 하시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위험 부담이 좀 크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네네. 네.
네.
그분들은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내진 않고요.
음.
음,
네.
그냥 일반 income tax를 내십니다.
음.
아유, 오늘 너무 좋은 정보를 주셔가지고, 아, 세금에 관한 정보가, 아우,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이게 처음부터
네네, 네,
음.
회계사나 financial planner를 서로 이제 involve를 하셔가지고요.
음,
음.
네네,
정확한 structure로 주식을 사셔서
네,
음, 음.
이익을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음,
음, 음.
어, 제 고객분 중에
음.
네네, 네,
아시는 분 중에 큰 돈을 뭐 몇십만 불을 개인
음.
음,
이름으로 그냥 주식을 사셔버렸어요.
아.
근데 이분이 걱정이 주식값이 너무 올랐어요.
아,
음.
어,
근데 그렇게 됐을 때 팔았을 때도 걱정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죠. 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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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면 이게
네, 네.
맞습니다. 네,
개인으로 했을 때는 highest marginal tax가 사십오 퍼센트예요.
어.
그래서 이분이 한 자기 예상으로는 한 삼, 사십만 불 정도의 시세 차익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아,
음.
절반 이상을 세금으로 내셔야 되는 말이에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맨 처음에 proper한 structure를 만약에 짜셨다면은 회계사랑
아.
음,
네네네.
상담하시거나 financial planner랑 상담하셔서 짜셨다면은
음, 네.
음.
훨씬 더 절세를 할 수가 있죠.
아, 그러면
음.
음.
이제 큰 돈을 하실 분들은 뭐 소량도 아니고 소- 소액도 아니고 큰 돈 하실 분들은 미리 회계사님하고 상담을 해서 정확한 플랜을 짜는 게 좋겠네요.
음. 그쵸. 상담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네,
정확하게 상담을 하시고
음.
네네,
플랜을 짜셔서
음.
네.
투자를 하시는 게
네네.
음, 아, 전혀 몰랐어요.
좋습니다. 아, 세금
저도 몰랐습니다. 네.
네,
네.
때문에
네.
네.
이제 아, 뭐 행복한 고민이죠.
아, 아, 그죠.
네, 행복 고민이죠.
근데 그 행복한 고민이
네. 네.
고민이, 네,
행복하지 않아질 수가 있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네.
게 바로 여기 세금입니다. 그 다음에 호주는 간략하게 그 사고 팔고 했을 때
어, 네, 네.
음.
그 모든 리포트가 국세청으로 바로
음.
신고하죠.
collect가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아, 그냥 올해 신고 안 하고 내년에 내 인컴이 높으니까 내년에 신고할래.
음,
음.
음,
이렇게는 절대 안 돼요.
음.
요새는 어 information technology 시스템이 너무 구축이 잘 돼
네네.
음.
있어서
음.
음, 네네.
자동적으로 다 pick up을 해버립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 올해 파신 분들은 빨리 이제 회계사님한테 다 자진 신고를 하시고.
음. <laughs>
아니, 자진신고 안 하셔도
<laughs> 상,
아, 그래.
회계사들이 다 pick up을 합니다.
네네. 어.
아, 정보가 다 있겠, 아, 뭐, 아, 좋네요.
이게 정보가 다 정보가 다 넘어가 버려요, 바로.
네네, 좋네요.
아, 오늘 너무 나오셔서 좋은 정보, 네, 좋은 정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제가 긴급 섭외를 했죠? 네. 아, 네.
다음번에 정말 이제 회계에 대한 이제 정보를 이제 백 회계사님이 나오셔서 아마 주실 겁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끝내고 주식에 관한 이제 만, 핫한 주제니까 이렇게 빨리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편에 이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호, 호주의 돈 이야기, 호돈이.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이피디였습니다.
인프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개를 해주셔야죠.
아이고.
<laughs> 백성철 회계사님이었습니다.
<laughs> 백성철 회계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